남가주 지역의 비와 동부 지역의 폭설로 항공편이 지연되는 등 여파가 커지고 있습니다. LA 국제공항은 지난 금요일부터 연초까지 19일간의 비상체제에 돌입해 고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경일 기자입니다.
전국이 날씨 영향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남가주 지역에 내리는 비는 주말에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비는 오후에 소강 상태를 보였지만 기온은 50도대로 떨어졌고 이번 크리스마스 주말은 40도로 낮아지면서 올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일 것이라고 기상청은 예보했습니다.
아, 춥고 뭐 춥고 그렇죠. 비 오니까.
추우면 으스러지고 몸도 맘도 막 이렇게 좀 쌀쌀하면 따뜻한 것보다는 안 좋죠.
북극 한파로 지난주부터 중서부와 동부 지역 일부 도시에서 최저기온을 갈아치웠고 교통사고가 속출했습니다. 어제 전국에서 1,300여 편의 항공편도 취소됐습니다. LA 국제공항도 오늘 자정부터 정오까지 12시간 동안 날씨 영향으로 78편이 도착 지연됐고 22편은 도착이 취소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33편이 출발 취소됐다고 덧붙였습니다.
We're having 4.3 million people during that travel period. That's 10% more than last year, about 400,000 extra people, where we had a lot of planes landing, so people had to wait, and there have been some cancellation and delays.
LA 공항에서 환승하려는 한인들은 도착이 지연되면서 뛰고 또 뛰었습니다.
한 1시간 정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싱가포르 에어라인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야 되는데.
뭐 2시간 정도 연착됐고요. 그리고 지금 막 도착했고 예정 시간보다 2시간 늦게 도착했어요.
공항 주변은 홍수처럼 밀려드는 차량들로 극심한 교통체증이 계속됐고 터미널은 여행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공항 측은 여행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고 여행객도 미리 챙겨야 할 부분을 설명했습니다.
And leave their home. What's the flight status? So check with your airline. Sign up for the text alerts from your airline. As you can see, our roadways are extremely busy as well. 2 hours before boarding time for a domestic flight, 3 hours before boarding time for an international flight.
LAX는 오늘 연말 여행객들로 가장 바쁜 날의 시작을 알렸다며 공항 이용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개인이 미리 챙길 수 있는 부분을 꼭 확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